보통 여러분들이 저희 찾아오실 때 힘들면 오죠. 힘들면. 뭐가 이렇게 막 임박했을 때. 뭐 당장 뭐, 뭐 막 당장, 뭐 임박, 결정, 판단, 막 이럴 때 좀 오시잖아요. 뭔가 판단이 안 되거나 뭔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그럴 때 오시잖아. 맞아. 물론 그럴 때 오는 것도 맞아요. 음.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럴 때 오는 것도 맞는데, 근데 그럴 때 선택이 저희도 안 될 때가 있어요. 이 양반을 이렇게 해줘야 되나, 이렇게 해줘야 되나, 이렇게 해줘야 되나, 선택이 저희도 안 될 때가 가끔씩 있거든요. 근데 선택이 되는, 거의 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우리가 쭉 잡아왔던 분, 그러니까 신, 쉽게 말하면 신도지, 신도 제갓집 쭉 잡아, 잡아와가지고 너무 이제 알아. 이 조상도 알고, 어, 이 양반의 안 좋은 것도 잡았기 때문에 이로 가야 되는지 막 저로 가야 되는지 우리가 잘 알기 때문에, 제갓집들은 그런 질문을 했을 때 저희가 답을 얻어주기가 좋아요. 이거는 이래서 이렇게 돼야 되니까 저렇고, 이거는 이래서 이렇게 되니까 저렇고, 답을 정해주기가 주, 조, 좋은데 처음 오셨어. 처음 오셨는데 막 임박했어. 급해. 결정을 막 해야 돼. 근데 애매하다. 시간이 너무 없어. 아니 그러면은 무당이 어? 그런 거 잡아주려고 어? 뭐 그런 거 판단해 주려고 있는 거지 무당이. 아 맞아, 맞는데 그거는 사주에 아무 문제가 없는 분들이에요. 평타 치시는 분들. 걱정이 별로 사주가 어, 기복이 없고 약간 나쁜 게 별로 없고 평타 치시는 분들. 그런 건 우리가 잡아드릴 수가 있어. 그런데 기복이 심해. 안 좋은 게 많이 있어. 평타가 아니야. 뭔가 안 좋은 것들이 막 있어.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커져서 딱 온 거야. 그러니까 그거야. 병이 커진 거야. 그냥 뒀다가 어? 병이 커진 거라고. 그러니까 처음에 간단하게 그 해도 되는 걸 병 키워가지고 수술까지 가는 그런 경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그래도 수술하고 약 먹고 그러면 되는 거지 이렇게 말씀하시잖아. 아, 여러분 수술하면 그 다음날부터 안 아파요? <laughs> 아니 그 다음부터 끝이야? 그 다음에 또 경과 지켜봐야지, 뭐 추가로 약 먹어야지, 추가로 검사해야지. 그럼 뭐야? 낫는 시간이 필요하죠. 수술한 다음에 낫는 시간. 그럼 우리는 뭐를 말하는? 우리는 스며드는 시간이 필요해요.
우리가 이 사람한테 안 좋은 거를 좀 걷어내고 좋은 기운을 넣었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어, 좋은 기운을 넣어야 이 사람이 좋아지니까. 굿이라는, 치성이라는, 부적이라는 어떤 우리가 행위하는 행위의 기본은 좋아지는 거가 아니야. 나쁜 걸 잡는 거야. 나쁜 걸 잡으면 좋은 애는 알아서 살아. 그잖아요. 그래서 자꾸 제가 병원을 예를 드는 거야. 건강한데 약 안 주잖아, 병원에서. 그치? 뭐 영양제나 주겠지. 근데 나쁜 거를 잡아서 그냥 두진 않지. 그러면 의사가 수술하고 안 봉하나? 어? 열어두나? 나쁜 거 꺼냈으니까 열어둬? 아니지, 봉하지. 그쵸? 우리도 나쁜 거 뺐으니까 좋은 거 넣어. 그 자리에 좋아지라고 넣어. 그러면 의사가 수술하고 땡인가? 아니지. 소독하고 관리하고 언제 언제 와라 이러지. 그럼 우리도 굿하고 땡인가? 아니지. 언제 와라 통화하고 메시지 주고받고 관리하잖아. 자, 스며드는 시간이 필요해. 오늘 굿해서 내일? 있지? 있어. 오늘 굿해서 내일 있어, 있어. 근데 드물어. <laughs> Case by 드물어요. 저도 있어요, 그런 손님이. 있는데 이게 뭐 퍼센티지로 놓고 보면은 드물단 말이야. 그럼 본인이 그 드문 희박성에 들어간다는 보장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조금 빨리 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집안 좀 제사 좀 잘 지내고 약간 뭐 조상들 뭐 이 선산 묘에서 또 잘 좀 명절 뭐 잘 하시고 이런 분들이 조금 더 빠르기는 해. 근데 아무것도 안 한 분들보다는. 근데 막 그 다음날 진짜 있어, 있기는. 있긴 있어요. 그게 이제 운이 그 양반이 이제 들어온 거지. 그때 확 치고 들어오는 거지. 나쁜 걸 제껴줬더니. 그러면 이 스며드는 시간이 있는데 딱 안 좋을 때 와가지고, 응? 그럼 병원에서도 그러죠. 의사가. 너무 늦게 오셨습니다. 때가 많이 지났습니다. 때를 놓치셨군요. 그럼 저희도 그런 말 똑같이 나가요. 왜 이제 왔어? 이런 말 나갑니다. 좀 일찍 오지. 어? 그랬다면은 지금 이런 걸로 고민을 안 했을 텐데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단 말이에요. 가끔 신도분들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런 데는 궁금할 때만 오는 데인 줄 알고 이제 계세요. 궁금할 때만 오고 뭐 할 때만 오고 그런 데가 아니야. 무당집은 궁금할 때만 오는 데가 아니라 여러분들 그 가끔 막 절에 가볼까 하고 가시고, 어, 뭐 산도 한번 가볼까? 그러고 가시고 하잖아. 편안하게. 이러기 무당집은 그런데요. 그러니까 또 그런 말 하대. 아유, 점집 가면 빙의 될까봐 그래서 안 가고, 또 아, 점집 가면 구탈할까봐 그래서 안 가고, 뭐 이런 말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 보잖아? 그러면은 죄송합니다. 기독교 예를 들어서 죄송합니다. 저 기독교나 절에는 또 엄청 갖다 또 하세요. 보면은. 예. 어. 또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아니야. 그럼 종교 활동을 하세요. 기독교든 절이든. 어. 거기다 또 엄청 갖다 하시면서 우리가 그런 거 하라 하면 막 놀래. 놀래지 뭐. 또 무섭지. 알아. 근데 그런 막, 막 경험을 해보지도 않고 막 그런 그 선입견은 나쁜 거야. 음, 편견이죠. 그런 거는 편견이지. 그리고 사주를 <laughs> 어떤 분이 오셨는데 자기 건 준다? 그리고 아들 건 안 줘. 그래서 아니 아들 거 그러면서 아들 거 사주를 안 주면 어떡해. 그러면은 아우 이런 데서 사주 노출, 노출하면 안 좋다 그래서요. 이러는 거야. 그럼 언니 건 왜 노출하는데? <laughs> 내가 이제 이 말 좀 이상하지 않아요? 어? 이상하지? 그러니까 자기는 여기 있으니까 노출해도 되고 아들은 여기 없으니까 노출하면 안 된대. 뭐야 이게 뭐. 그리고 또 어떤 분은 그런다. 굿할 때 자기는 안 가고 아들만 보내면 되니. <laughs> 아들만 보내면 되니. 이래가지고 아니 왜 아들은 보내고 언니는 왜 안 와요? 언니가 지금 상담을 와갖고 아들 때문에 구술하게 되면은 두 분 다 오시는 게 좋지. 내가 언니네 처음 일하는 건데 기존 쭉 왔던 신도면은 아 뭐 괜찮아 뭐 이렇게 했는데 언니가 와서 한 건데 왜 그렇게 하냐고. 그러면은 굿할 때 귀신 붙을까봐 못 가겠대요. 자기 굿할 때 자기한테 귀신 붙을까봐. 근데 내가 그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했어. 그럼 언니는 귀신 붙을까봐 못 오고 그럼 아들은 귀신 붙어도 되니까 보내는 거야? <laughs> 내가 이제 그렇게 말을 했어. 아, 그 언니 말대로 하면 그렇잖아. 그렇지 않나요, 간통님?
맞아요.
어. <laughs> 그럼 아들은 귀신 붙어도 돼? 내가 이제 그 언니 말대로 하면 그럼 아들은 귀신 붙으라고 보내는 거고 언니는 귀신 붙을까봐 안 오는 거잖아. 그러면 아들이 들으면 되게 섭섭해하겠다. <laughs> 내가 이제 그렇게 얘기했거든. 그럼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음.
굿을 하라고 했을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고, 굿을 안 시킬 때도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고, 다 시키는 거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 내가 오늘 이 굿 얘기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은, 굿이든 치성이든 부적이든 초든 그 시간이 필요해요. 여러분 그 대학 입시 때 엄마들이 좀 많이 나오십니다. 입시 앞두고. 그러면 딱 와서 그래요. 한 달 남았어. 시험이. 한 달 남았는데 초를 켜달라 그래. 딱 한 달 남았는데. 그러면 내가 웃어요. 엄마, 남들은 백 일도 키고, 어? 일 년 전에도 키고 그래. 그러면은 언니가 한 달 켰어. 그러면은 백 일 킨 애한테 지겠지. <laughs> 내가 이제 그렇게 얘기해요. 아, 확률적으로 그렇잖아. 그럼 백 일 킨 애는 일 년 킨 애한테 지겠지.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 서울대 지원하는 애들은 갈만하니까 지원하는 거예요. 지어서 써주는 거예요. 다 고만고만한 애들이야. 어, 종이 한 장 차이거든요. 근데 운이다, 운. 거기서 뽑히는 거는. 그 재벌이 그러대. 뭐 노력은 삼 퍼센트고 구십칠 퍼센트가 운이라고 하대, 재벌이. 어떤 재벌이 그러대. 그러면은 서울대 갈만하니까 지원했지만 되는 거는 운이야. 연예인도 그렇잖아요. 어. 그 누구야, 그 진선규니 그 양반이 그 영화 찍고서 확 떴잖아. 범죄도시 찍고 딱. 근데 그 전에 우리가 그 사람 존재를 몰랐잖아요. 아들이 딱 맞은 거잖아, 그때. 그 역할. 그, 그, 난 진짜 조선족인 줄 알았어. 지-, 어, 진짜 조선족인가 봐. 보면서 그랬는데. 그 양반이 그 역할을 안 맡았다면 이만큼 또 안 떴겠지. 운이라. 그치? 그러면 봐봐. 이제 한 달 켜가지고. 그럼 백 일 킨한테 지겠지. 아니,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그럼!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낫겠지. 근데 스며드는 시간이 있다. 기도를 하고 초를 켜고, 어? 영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돼. 자기네 조상하고. 그러면 한 달 커뮤니케이션하고 백 일 커뮤니케이션 누가 더 잘 되겠어? 어? 저는 입시 때문에 굿해주진 않아요. 입시 때문에. 근데 초는 이제 제가 올려드리는데 굿은 안 하는데, 생각을 해봐요. 한 달 초 있던 애랑 백 일 초 있던 애랑 일 년 있던 애랑 누가 더 많이 커뮤니케이션이 됐겠어? 우리 신령님이랑 조상님이랑. 그치? 얄팍한 생각을 하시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하려니 찝찝하고, 가만히 있으려니 뭐 누구는 뭐 했다 하고 누구는 뭐 했다 하고 하니까 가만히 있으려니까 좀 찝찝하고, 아 또 이제 와서 뭐 하려니까 신경 쓰이고 티는 내야겠고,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얄팍한 수법으로 하시는 건데 안 먹혀요, 그런 거. 음.
제 손님이 그러는 거야. 옛날에 어떤 무당한테 아들 입시 때문에 기도를 맡겼는데 그 무당이 고려대를 쓰락했대요. 고려대 붙는다고. 근데 이 아들은 서울대, 고대, 연대를 다 갈 수 있는 실력이야. 그럼 뭐 기본 잘하는 애잖아. 기본 잘하는 애니까 운만 조금 있으면 되잖아. 근데 야, 고대 붙어. 고대 붙으니까 그렇게 알아. 어. 그래서 고대에다가 뭐 과를 두 개를 더 넣었나 봐요. 근데 이제 그 무당이 그랬대. 고대에 너희 조상들이 다 가 있어. 그래서 고대에 붙을 거야. 내가 그 말 듣고 뭐라 했냐면, 와, 그 이십 대 때, 이, 입시 그때는 대학교마다 그냥 귀신 소굴이겠네. 내가 그 조상들이 <laughs> 언니네만 빈 거 아닐 거 아니냐고. 그잖아. 다른 집들도 막 그 입시하는 애들 막 그 왜 유난 떠는 엄마들 있잖아요. 그 유난 떠는 엄마들은요, 우리한테 군만하는 게 아니야. 초 키우고 굿하고 절에 가서 또 하지, 또 교회 가서 또 하지, 막 온 종교를 다 동원해. 그 유난 떠는 엄마들은 보면은. 그러면 그, 그 뭐 엄마들이 막 무당집 다니면서 막 무슨 조상이 고려대 가 있으면은 저쪽 무당 조상도 고려대 와 있을 거 아니야. 난리가 나겠지. <laughs> 내가 너무 무서웠어, 웃겨가지고. 그게 아니라 기운을 받는 스며드는 시간. 음. 저 신당에 있는 저 초는 그 사람 거잖아요. 그 사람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 신당이 없어도 그 초를 통해서 그 사람이 좋은 기운을 받는 시간, 스며드는 시간, 그게 필요하단 말이야. 여러분, 사람도 사람이 알아갈 때 시간이 필요해요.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알아갈 때. 습성을 알, 알려면. 그치? 그래서 만나보고 교제해보고 오래되면 아, 괜찮다 그럼 결혼하는 거지. 오늘 만나 내일 결혼할 수는 없잖아. 그치? 그래서 그 스며드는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 뭐, 뭐 귀신의 힘으로 뭐 해달라는 사람도 있어요. 전화해서. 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 초능력자처럼 훅 딱 뭐 이런 줄 알아요. 그 내가 저번에도 그랬죠. 우리 그럼 날아다닌다니까? 차 타고 안 다닌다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어. 그러니까 그런 스며드는 시간. 그리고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 똑같이 기도하잖아. 똑같이 되는 거 아니야. 응. 절대 그렇잖아. 이 사람은 조금 더 되고 이 사람은 좀 더 잘 되고 다 틀려요. 내가 산에 가서 초를 켜도 있잖아요. 그 십지가 달라요. 음. 어떤 사람은 막 올라가고 어떤 사람은 막 불이 간당간당하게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도 차이가 있는 거야. 어. 그래서 무조건 다 해서 이렇게 딱 해서 딱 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나는 이제 굿도 했고 초도 켰으니 잘 되겠지. 자, 이게 또 착각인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안 좋은 일이 생긴 것도 잘 된 거예요.
아, 나쁜 일이 없는 것도 잘 된 거예요. 무탈한 것도 잘 된 거예요. 우리의 목적은 무탈이에요. 무슨 일이 생기면 힘들어지잖아요. 꼭 여러분이 일억천억을 벌어야 잘 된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이 무탈해도 잘 된 거예요. 그거 아셔야 돼요. 뭔가 눈에 보이는 것만 생각하지 마세요. 내 마음이 심신이 편안하고 내가 잠도 잘 자고 내가 무탈해. 그것도 성불 보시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스며들면 무탈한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좋은 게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